안녕하세요, 미니다람쥐입니다. 오늘은 동, 아니 남대문 포핀쿠키 어, 산 거 아빠가 사주신 거 후기를 한번 찍어볼게요. 이 주소가 있어서 그런데 이거 하나 뜯어가지고 어, 초코바나나 만들었거든요. 여기 상자에 있는데 하나씩 꺼내서 소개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지금 거치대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네, 하나하나씩 소개할게요. 이거는 구미찌레따 소다 맛인데요. 이거 해보고 싶어서 한번 아빠한테 사달랬어요. 이게 신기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거는 구미찌레따 포도 맛이에요. 이거랑 맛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시험해보기 위해서랄까? 어쨌든 두 개 다 먹어보고 싶어서 어, 아빠한테 사달라는 거고요. 남대문 가서 산 거예요. 네, 그 다음 포피쿠키 내름내름의 소다 맛이랑 포도 맛입니다. 그 다음 호라데피코 초코바나나 이거 두 개 있었는데 하나 어제 먹었죠. 요. 그 다음 네리아메. 이건 아빠한테 부탁 안 한 건데 아빠가 이것도 사주셨어요. 네, 레몬 맛이에요. 맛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짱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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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험관 주스인데요. 지금 어 제가 소개하는 것들, 지금부터 이거부터 소개하는 건 다 짱구예요. 짱구 맥주인데요. 짱구 맥주 두 개 있어요. 두 개 다 보고 음, 컵은 랜덤이라네요. 두 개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 네, 그 다음 마지막 짱구 엉덩이 포티 투예요. 짱구 원보다 크기는 좀 더 큰 것 같아요. 많이 <laughs> 보, 보, 보진 못했지만 엉덩이, 엉덩이가 탱글탱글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포핀쿠키 산 거 소개였고요. 네, 이거 포핀쿠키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